뭐 영가에 충실한 게 기분 나쁠 정도로 충실하니.
어차피 피가 다르기 때문에 상관없어.
음.
얘도 O형이라니까요.
나 A형이야.
<laughs> 너 A형이냐?
<laughs>
<laughs> 정말 아까 뭐 들었어?
어머니가 O형이시라고?
네.
음.
아, 그러면 나오지, O형이.
나오지, 당연히.
그지, 나오지.
O형, A형이 나와요?
당연히
아, 당연히
아버지가
나오지.
나오죠. 어, 어, 어.
B.
에이비형이고 엄마가 O형이면은?
음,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어머, 부모님 혈액형이 없는 게 나오면 그거는
당연하지.
그렇지, 그거는.
친자 확인해봐야 되지만.
아니 그런 거 있잖아. 진짜 돈 많은 사람, 아, 내가 네 아버지다 뭐 이런. <laughs> 난 우리 애들한테 항상 그래. 니들은 그런 생각하지 말라고. 내가 난 거 확인했으니까. <laughs>
진짜로 저런 얘기해요, 가족들 만나면?
몰라. <laughs> 해요?
아니 혼자. 엄마가 실망하지. 기껏 키웠는데 엄마도 아빠가 누구야 이런 얘기하면 안 되죠. 야 이거 잘라라.
왜?
야 이거 잘라라.
싫은데?
야 이거 잘라라.
안 자를건데?
둘이 형제가 맞는 게 사무실에 있을 때 뒤에 그 긁는 거 모습 보면 다리형까지 똑같아요.
종아리도
종아리까지.
그 재수가 나랑 이제 내 동생이랑 이제 둘이 이제 얘기하면서 가는 걸 뒤에서 보면서 아 저게 형제는 형제.
똑같고, 똑같아.
똑같더라고.
걸음걸이가 거의 똑같아.
종아리 그 모양까지.
음.
아, 알 딱 빼가지고.
옛날에 그 무다리를 하잖아요. 이렇게 그냥
알딸, 알딸이면 딱.
아, 형제가 맞네. 그래서.
그래서 발가락이 닮았네요. 안상섭, 염상섭, 김동인.
아 힘들어.
발가락이 닮, 닮았네가 어느 병원 의사가 얘기한 거냐? <laughs>
아.
아, 얘 치하네요. <laughs>
Couldn't care less about the rat race. Windows down, doing twenty in the fast lane. I'ma get there at my pace. I'm trying to slow it down. All the static on the airwaves, broken signs.